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2022년으로 돼 있던 사업 계획을 2030년까지 연장하고 새로운 청사진을 발표했습니다. 사업성이 없는 곳은 해제하고 새로운 경제자유구역을 확대 지정하는 조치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인천시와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새로운 사업 청사진 비전 2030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22년에 마무리할 예정이었던 당초 계획을 2030년까지 연장하고 외자 유치와 개발 목표를 2배가량 높이겠다는 겁니다. 컨벤시아 2단계 건설과 함께 박람회를 개최할 수 있는 복합 리조트를 유치하고 송도 11공구에는 IT와 전기차 단지를 만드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경제청은 사업성이 없는 지역은 과감히 경제자유구역에서 해제하고 필요한 곳은 추가로 지정하는 방안을 중앙정부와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은 자꾸 추가 지정을 해서 이것이 바로 경제 성장의 어떤 그 원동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추가 지정 문제도 중앙정부와 협의해서 저희 생각대로 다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해외 교육기관도 패션과 음악, 호텔 관련 특수학교를 유치 대상으로 포함시키고 기존 4개에서 10개로 유치 목표를 높였습니다. 경제청 관계자는 그동안 외자 유치에 걸림돌이 됐던 각종 규제들이 하반기에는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며 추가 사업 발표가 이어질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인천시가 외자 유치에 있어 절대적인 경쟁력이 있지만 그동안 정치 논리로 어려운 점이 있었다며 반드시 극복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가족의 소중함, 제도, 법률, 규제 뭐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정치적인 문제가 있어요. 균형 발전 논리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깨야 되는 거예요. 너무 정치적인 문제는 아 이건 될 때까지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돌파구를 열어야 된다.
인천시의 비전 2030은 내년으로 예고된 중앙정부의 관련 사업계획 수립에 앞서 인천시의 입장을 밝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검단 스마트시티 등 각종 개발 사업을 위한 포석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고 로봇랜드 등 중단된 사업지구들의 해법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